안녕하세요. 오늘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밖에 조금 지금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 여기 오늘 또 너무나 애들 너무 잘 놀고 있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체국에서 띵동 아이들이 씻어서 나가니까 우리 안미경님께서 정말 제가 큰 은혜를 입고 있는 분이신데 안미경님께서 이제 이거 물망초 집 아이들 요 저기 살림이 큰 살림이다 보니까 필요한 게 얼마나 많으시겠어요 하시면서 이 기프트 카드, 그러니까 이 그 뭐지 신세계 백화점에, 예, 백화점 물건을 우리가 사본 지도 참 오래됐어요. 아이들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 30만 원을요 보내셨어요. 그래서 오늘 받았어요. 어제 연락을 받았는데 오늘 바로 왔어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이쁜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보실까요? 이게 이제 상품권입니다. 이거 하나, 둘, 셋. 와, 와우. 그래서 또 제가 입이 벌어집니다. <laughs> 삼돌아, 엄마가 돈하고 물품을 너무 좋아해서 이거 이래 되겠어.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지금 빚이 많아서 웃을 군번이 아닌데 <laughs> 좋아가지고 오늘 또 박미수님 하고 강민지님께서도 이렇게 막 또 푸짐하게 보내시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보내셨어요. 근데 명절이니까 얼마나 쓰실 때가 많으실 텐데 정말 어떤 큰 마음으로 아니시면 이렇게 보내시기 힘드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 소중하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좀 한번 제가 신세계 백화점은 제가 못 가니까 제가 이걸 딱 받는 순간 뭘 평소 꼭 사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한 번 예전에 제가 그 방송으로 혹시 그 아이들 유모차 쓰던 거 안 쓰시는 거 계시면 좀 보내주시라고 그랬는데 예전에 몇 년 전에 어느 분께서 그 주신다 그러셨는데, 아, 가수 정가인 언니였나? 그때는 제가 필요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아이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 해피, 다리 못 쓰는 해피를 서울의 잠원동에 살 때는 빨간 그 수레에 싣고 항상 나가서 하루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안 나간 적이 없어요. 고수부지, 한강 고수부지. 그래서 마을에서는 그리고 이제 그 저녁 시간에 나가죠. 예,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마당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고 또 일일이 아이들 하나를 나가서 산책시킬 그런 시간이 없어요. 제 운동을 꼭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시간이 없어요. 그래도 이제 우리 꼬마도 너무 나이가 들고 또 다리들을 못 쓰잖아요. 그리고 우리 쭈쭈도 다리를 못 쓰고 그래서 우리 삼돌이는 너무 커서 제가 앉지를 못해서 못하고요. 삼촌들이 오면 몰라도. 그래서 얼마나 아이들이 살까 싶어서, 물론 여기 안에서만 해도 넓어요. 넓지만 그래도 조금 저 동네 저 위로 좀 구경을 시키고 바람을 쐬고 싶어져서 그 제가 그 유모차를 사고 싶었는데 무슨 제가 돈이 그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찾아봐 보고 요 안에서 살 수 있는 유모차가 있으면 사서 이제 노견 아이들 또 우리 고양이 쭈쭈, 예, 그 다음에 또 저기 뭐 하여튼 그래서 좀 해주고 싶은 막 그 소망이 막 일어나고 희망이 <laughs> 일어나는 거예요. 아이들 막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번 알아보려고 그럽니다. 저는 사러 못 가니까 이제 가족들에게 부탁을 해서 할 수도 있고 해서, 예, 그래서 너무 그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요. 예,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안미경님. 참 오늘도 후원해 주신 분들께도 정말 힘들게, 예, 얼마나 다들 힘드신데도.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고생 많으시고 비가 오는 날에도 이렇게 감사하게 바닷가 집 아이들 행복하라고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예, 오늘 이게 박미수님께서 이게 지금 몇 번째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잠깐만 이거 오픈하겠습니다. 아이들 지금 밖에는 비가 오는데, 예, 잘 놀고 있습니다. 우리 미니도 괜찮아졌고, 이걸 박미수님께서 아이들 순살 닭가슴살을 참 많이 보내주셨어요. 진짜 행복하게 많이 해주셨어요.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또. 어이, 어이, 어이. 이거 좀 잘라서, 잠깐만요. 지가 뜯는다. 지가, 메이가 뜯는다고. 너희들 한 개씩만 줄게. 고양이들 줘야 돼. 그리고, 아이고 세상에. 이게 지금 100개거든요. 요거 또 100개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200개. 예, 이게 닭가슴살 계속 보내주고 계셔가지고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박미수님. 이제 따뜻한 이게 이제 올 거예요. 아이들한테 얼마나 행복을 주셨어요. 난로값 100만 원 주셔가지고. 오호! 또 우리 신수경님께서 에어컨 40만 원에다가 또 뭐 집세하고 이런 거 하는데 100만 원 주시고 그 뒤에도 또 후원해 주시고, 예, 예전에 신수경님께서 아지피아 160kg를 제가 보내주신 거를 기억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 뭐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또 오늘 또 후원해 주신 분들, 예, 고생들 너무 많으십니다. 잠깐만 애기들 조용. 예, 여기 미니는 어제 경기가 갑자기 나고 얼마나 놀랐는데, 이제 괜찮아요. 막 뭘 먹고 싶어 하고, 예, 지금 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아기들도 밖에는 비가 오는데 너무 잘, 그리고 오늘 또 우리 강민지 님이 아마 보내신 것 같아요. 이거 캐츠랑 비타플러스 20kg예요. 20kg짜리 강민지 님이 그 댓글에 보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 보내신 성함은 문자에 강성애님으로 되어 있어서 혹시 다른 분이 또 이걸 보내신 건지 아니면 우리 강민지님께서 가족분의 다른 성함으로 보내신 건지를 꼭 좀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게 지금 이런 하나가 오면은 진짜 그날은 크리스마스 선물같이 너무 풍부하고 너무 좋습니다. 아이들 얼마나 제가 배가 부릅니다. 너무 이런 거 보내주시는 얼마나 수고들 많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오늘은 비가 와서 애들이 아침에는 저 큰 마당에서 한번 놀다 왔어요. 근데 지금 저녁에는 안 되겠어요. 비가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질 거라고 안 돼, 안 돼. 엄마가 이제 여기 인사드리고 감사 인사드리려고. 그리고 이게 지금 너무 마음에 드는, 제가 이불 같은 거 이런 천이 오면 너무 좋아요. 아이들한 끊임없이 오줌을 싸기 때문에 정말 여기 봐, 빨래 해놓은 거 봐요. 또 오늘도 이렇게 하루에 이걸 저기 세탁기에 몇 개를 빠는데요. 그래도 모자라. 그러니까 이불이 많아도 또 개들이 막 뜯고 막 하기 때문에 또 버려야 돼요. 어느 정도 쓰면은 막 쥐어 뜯고. 그래서 이거를, 그리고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 예쁜, 너무 좋아요. 이런 거는 덮어도 되고 또 소파 위에 해도 되고 이불로도 해도 되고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쁘죠? 그런데 요게 지금 이 예쁜 분홍색이 화면에서보다 훨씬 이뻐요. 색깔이 짙어요. 이게 두 개예요. 이 깔고 이것도 지금 두 개예요. 두 개인데 너무 좋아요. 두 개인데 여기 이미 하나 깔았어요. 여기 오아시스님께서 주신 요 위에 오줌을 자꾸 싸겠어. 이걸 자꾸 바꾸거든요. 이미 하나 깔았어요. 근데 이걸 어느 분께서 보내셨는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느 분이 보내주셨는지 꼭 좀 말씀 댓글에 혹은 문자에 좀 해주세요. 그래야 제가 어느 분이 이렇게 해서 포장해서 이렇게 보내주시는, 아까 이거 비닐에 다 깨끗하게 해서 막 보내셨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비닐을 뜯었는데 이렇게 정성스럽게 해주신 어느 분이신지를 꼭 알고 아이들을 사용을 하고 싶어요. 예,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패브릭, 뭐 이불, 카페트 너무 큰 거 말고, 너무 큰 거는 밖에 씻지 않아도 되는 거는 괜찮지만 실내에서는 뭐 요즘에는 이제 소파 덮으면 괜찮으니까 괜찮겠어요. 예전에는 제가 안 받았는데 지금은 와도 괜찮아요. 소파 위에다 얹으면 되니까. 예, 뭐든지 천에 대한 거, 뭐 커튼 쓰던 것도 괜찮고 뭐든지 우리는 너무 좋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내주시고 어느 분이 보내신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래서 꼭 좀 보통 이 개인 신상 정보 때문에요. 유출 안 하기 위해서 택배, <laughs> 제 메이 좀 봐. 택배 상자에 성함이 없으세요, 다. 예, 아주 특별하게 그걸 이제 쓰시는 분 외에는 택배 회사에서는 안 써요. 그래서 제 문자로 어느 분께서 뭘 보낸다는 게 어떨 때는 이렇게 올 때가 있어서 제가 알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런데 모든 물품이 그렇게 오는 게 아니에요. 성함 없이 그냥 뭐가 도착한다고만 오기 때문에 어느 분이 보내신지 모를, 애기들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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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를 때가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근데 아우 지금 비 오는 날 이런 거 오니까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고, 예, 또 새로운 거를 또 오줌 없는 걸 또 깔아줄 수 있고. 지금 보세요. 우리 애기가 지금 아이고 지껏 알아. 나중에 하나는 줄게 엄마가. 예, 우리 박미수님 복 많이 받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이제 난로철이 되어 왔어요. 너무나 큰 거를 작년에 100만 원을 해주셔가지고, 예, 자, 많은 분들이 많이 해주셨죠. 윤수영님께서도 너무 큰 걸 많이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뭐 성함을 또 하면은 뭐 끝도 없어서 너무 죄송해요. 다 못. 아예. 예, 그래서 이불도 여기 또 아침에 여기 루시 회장님께서 그때 해주셨던 정말 이불, 이안나님 해주셨던 이불 너무나 고맙죠. 안신혜님도 보내시고. 근데 이거를 이중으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아침에 했는데 이놈들이 또 오줌을 쌌어. 요 오아시스님 해준 거기다. 그래가지고 이걸 지금 새로 요 보낸 걸 또 바꿔서 저거는 씻어놨어요. 아, 너무나 너무나 너무 좋아요. 비 오는 날 특히 이제 이런 게 오니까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강민지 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정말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카드, 막는 거거든. 할부로 한 거는 이제 아이들 병원비로 할부를 한 거는 이제 그 쿠팡 파트너스로 하면 되니까, 또 이제 현금 서비스 뽑아서 한 거는 다이소에서도 아이들 물건을 정말 많이 샀거든요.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그래서 이제 그것만 지금 막아지면은 앞으로는 현금 서비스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뭐 제 인생이 망해지는데 그래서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하신 분들이 막 계속 몇 번씩 해주시니까 제가 미안해서 송구스러워서 미치겠는데 혹시 지나가시다가 좀 여유가 계시거나 아니면 좀 도와주실 마음이 계신 분들이 해주시면 더욱 좋고요. 우리 채널에 사신 분들이 계속 하시니까 제가 너무너무 미안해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복들 많이 받으세요. 예, 저녁입니다. 이제 밤입니다. 예, 고맙습니다.